오늘 운동은 풀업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. 풀업은 그립의 방법에 따라 다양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세 가지의 풀업, wide grip, narrow grip, chin-up을 배워보겠습니다. UDT 요원들은 중량 풀업을 실시하며 훈련 시 착용하는 베스트를 착용하고 풀업을 실시해 보겠습니다. 집에서 혼자 운동을 하실 때는 중량을 이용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. 와이드 그립 풀업은 전체적인 등 근육에 자극을 줍니다. 와이드 그립 풀업은 손등이 몸쪽으로 향하게 하며 어깨 너비보다 1.5배 넓게 벌려 봉을 잡고 하는 풀업입니다. 첫 번째 와이드 그립 풀업을 실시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Narrow grip 풀업은 광배근과 등 하부에 주로 자극을 주는 운동입니다. Narrow grip 풀업은 어깨 너비보다 좁게 잡고 하는 풀업입니다. 두 번째 narrow grip 풀업을 실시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Chin-up은 이두근과 광배에 더 많은 자극을 주는 운동입니다. Chin-up은 손바닥이 몸을 향하게 하여 어깨 넓이로 잡고 하는 운동입니다. 세 번째 chin-up을 실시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풀업은 전반적 상체 근육 발달에 매우 좋은 운동으로 꾸준히 하신다면 넓은 어깨와 등을 가질 수 있는 운동입니다.
Coming up next.